플렌티플레이 10호 3주차 메리 크리스마스의 활동 목표를 함께 살펴볼까요? 첫째, 크리스마스의 유래에 대해 알아보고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둘째, 트리 장식에 필요한 다양한 소품과 트리를 블록으로 만들어보는 것입니다. 이제 활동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똑딱똑딱 재미있는 플렌티플레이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12월 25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하는 성탄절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크리스마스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산타 할아버지, 멋진 선물, 커다란 트리도 생각나요. 그럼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인지 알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크리스마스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이 날을 축하하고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음식을 준비하고 노래도 부르고 선물을 나누기도 했어요. 지금의 크리스마스는 예수가 이웃을 사랑하고 나눔을 실천한 것에 따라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고 나눔을 실천하는 날이 되었지요. 라고 지도 안에 제시된 크리스마스의 유래와 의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볼 수 있는 트리와 선물 상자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트리를 만들려면 빅블록 2개, 사각블록 12개, 삼각블록 12개, 그리고 터널블록 1개가 필요해요. 같은 방법으로 선물 상자를 만들 때 필요한 블록도 모아보세요. 이제 트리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사각블록에 알록달록 다양한 색깔의 삼각블록을 연결해주세요. 그런 다음 사각블록을 십자 모양으로 만들고 그 주위에도 삼각블록을 다양하게 연결해주세요. 같은 모양으로 두 개를 만든 다음에 각 층을 회전축을 이용해서 지그재그 모양으로 층을 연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맨 위는 터널블록을 이용해서 장식해주세요. 그런 다음 빅블록으로 화분 모양을 만들고 나무 줄기를 표현한 다음에 트리를 연결해주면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되었지요. 선물 상자는 사각블록을 이용해서 육면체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사각블록을 더 많이 사용하면 더 큰 선물 상자를 만들 수 있겠지요? 마지막으로 4분의 1 원블록과 사각블록을 이용해서 만든 리본을 선물 상자에 연결해주면 멋진 선물 상자가 완성되었지요? 수업을 모두 마치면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내가 만든 트리와 선물 상자로 우리 집이나 교실을 꾸며보아도 좋고, 이렇게 지팡이나 리스 같은 장식들을 만들어서 자유롭게 꾸며보면 더욱 재미있겠지요? 이야기를 나누어 본 뒤에 아이들과 함께 텐텐블록 워크북 활동을 해보세요. 블록을 만들어보고 수리, 분류, 그리고 변별, 대응 등 다양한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지면 활동까지 이어서 하면 아이들의 기억에 더욱더 남는 활동이 될 거예요. 이제 다음 시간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털모자와 장갑을 만들어 볼 거예요. 라고 이야기해주면 다음 플렌티플레이 수업을 더욱 호기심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을 거예요. 3주차 메리 크리스마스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플렌티플레이 10호 4주차 따뜻한 털모자 활동의 목표를 함께 살펴볼까요? 첫째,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둘째, 블록으로 따뜻한 털모자와 장갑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 활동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오늘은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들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바람이 쌩쌩 불고 눈이 펑펑 내리는 겨울이 되면 옷차림이 어떻게 바뀌나요? 그림에 나온 친구들처럼 따뜻한 옷을 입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장갑이나 모자, 귀마개 같은 것들을 써요. 오늘은 블록으로 따뜻한 털모자와 장갑을 만들어 볼까요? 모자와 장갑을 만들려면 어떤 블록이 필요한지 모아보세요. 모자는 사각블록 16개, 삼각블록 6개, 4분의 1 원 블록 4개가 필요해요. 모두 잘 모았나요? 장갑을 만들 때는 빅블록 4개, 터널블록 2개, 그리고 삼각블록 2개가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벙어리 장갑을 이어줄 털실이나 끈을 준비해주세요. 이제 모자와 장갑을 만들어 볼까요? 털모자는 머릿속에 쏙 들어갈 수 있게 사각블록과 삼각블록을 이용해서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사각블록을 이용해서 한층 더 넓혀주고 4분의 1 원 블록을 둥글게 만든 방울을 달아주세요.
장갑은 빅블록 두 개를 연결하고 삼각블록과 터널블록을 연결해서 엄지손가락 부분을 연결해주세요. 같은 모양으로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털실을 이용해서 두 장갑을 이렇게 연결해주면 귀여운 벙어리 장갑이 완성되었지요. 블록을 모두 만들면 아이들과 함께 오늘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다른 외투나 목도리, 귀마개 같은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보고 겨울옷 코디하기 놀이를 해보면 더욱 재미있겠지요? 이야기를 마치면 텐텐블록 워크북 활동을 해보세요. 블록을 만들어보고 변별, 대응, 그리고 비교, 변별 등 다양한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지면 활동까지 이어서 하면 아이들의 기억에 더욱더 남는 활동이 될 거예요. 유아들이 한 달간 활동한 모습을 담은 텐텐블록 워크북을 가정으로 보내면 부모님들이 한눈에 우리 아이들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또 얼만큼 성장했는지 알아볼 수 있겠지요? 이제 개인용 텐텐블록을 소개해주세요. Step 1 10호는 사람을 만들 수 있는 텐텐블록이에요. 구성품이나 블록 모형을 아이들과 함께 살펴본 후에 가정으로 보내서 즐거운 연계활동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4주차 따뜻한 털모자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